혼외자 고백으로 파문을 일으킨 최태원 SK그룹 회장이 첫 공식 행사에 모습을 드러내며 본격적인 대외 행보를 시작했습니다. 최 회장은 오늘 오전 서울 워커힐 호텔에서 열린 SK 신년회에 참석해 신년사를 하고 임직원들과 인사를 나눴습니다. 하지만 최 회장은 회의 시작 전 별도 입구로 입장해 기다리던 취재진을 따돌렸습니다.
경영 전념을 하시는 어떤 그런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혹시나 지금의 어떤 그 개인사로 좀 오도가 되고 또 해석이 좀 달라질 수 있으니 그거에 대해서 많이 이제 걱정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.
지난 29일 언론을 통해 불륜 사실을 고백한 후 대외 활동을 자제하고 있던 최 회장. 최 회장은 당분간 기업 내부 추스리기에 주력할 것으로 보이며 이달 20일부터 스위스 다보스에서 열리는 세계경제포럼에도 3년 만에 참석할 예정입니다.